안녕하세요, 홍프로입니다. 제가 이제 한 2년 동안 미라클 모닝을 실제로 해본 이후에 느낀 점 등을 이제 정리하여 영상으로 이제 만들어 보았습니다. 일단 2년 동안 미라클 모닝 기간 동안에 달성을 한 것은 화공안전기술사 취득하였고요. 산업안전지도사 취득하였고, 전자책 5권 집필했고, 유튜브 시작했고, 그리고 이제 티스토리 방문자 수 이제 16만 달성했고요. 그 외에 이제 부수입 좀 창출을 했고, 가장 큰 건 이제 시간관리 습관을 좀 잘 셋업을 한 것 같습니다. 화공안전기술사 시험을 보려고 했는데 아이가 이제 그 당시에 이제 28개월이어가지고 퇴근 후에 이제 공부 시간 확보하는 건 이제 현실적으로 불가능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새벽 5시 20분쯤에 일어난 것 같은데 이제 그 이후부터는 새벽 4시 반으로 고정을 해서 일어났습니다. 미라클 모닝이라는 개념을 이 당시에는 알지는 못했고, 그냥 공부 시작할 때 장애물을 어떤 식으로 이제 극복을 할지를 많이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이래서 안 돼 보다는 이제 어떤 식으로 해결할 수 있을지, 이제 앉아서 공부하는 시간은 새벽으로 최소화를 하고 이제 짜투리 시간을 계속적으로 활용하여 이제 공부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서 실행을 하였습니다. 이때 해외 명사들 강의도 굉장히 많이 들었습니다. 새벽에 일어나는 팁은 이제 그 전날에 새벽에 어떤 것을 할지 계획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새벽에 이제 일어나면 건조기에 돌려놨던 빨래를 이제 식탁에 뒀거든요. 이제 이 행위를 하면서 잠을 많이 깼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미노산 구입해서 먹었는데 이제 확실하게 빨리 잠든 데는 이제 효과가 있는 것 같거든요. 이제 플라시보 효과일 수도 있는데, 그리고 이제 디퓨저는 구입해서 활용을 해봤는데 큰 효과를 보지는 못했습니다. 미라클 모닝 장점을 좀 설명을 드리면, 일단은 새벽에 일어나기만 하면 이제 무엇이라도 생산적인 일을 할 수밖에 없는 구조거든요. 이제 딴짓을 하면 아깝다는 생각이 이제 굉장히 크게 들어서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단지 이제 새벽 시간뿐만 아니라 다른 시간들도 효율적으로 사용하려고 합니다. 이제 시간도 이제 돈과 같은 유형의 자원이라고 계속적으로 저는 생각을 하려고 노력을 했고, 시간 낭비를 최소화하는 습관이 자연스럽게 생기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려면 이제 체력도 관리를 하고 비타민도 챙기고 운동도 시작할 수 있는 게 장점인 것 같고요. 단점은 이제 오후 10시쯤 되면은 기절하거든요. <laughs> 이제 애기보다도 먼저 잠드는 참사가 아주 자주 벌어지고요. 그리고 이제 피곤할 때가 솔직히 많아요. 그래서 중간중간에 좀 잠을 좀 자야 되고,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출근 셔틀버스, 그리고 이제 점심 먹고 나서 조금 쪽잠 이렇게 잤습니다.
제가 이제 한 2년 동안 미라클 모닝을 해보니까 장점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저는 앞으로도 좀 미라클 모닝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근데 제가 이제 코로나 확진, 2022년 3월에 코로나 확진이 됐는데, 그리고 이제 업무도 굉장히 동시에 좀 증가가 됐거든요. 그 이후부터는 확실히 이제 새벽 4시 반이 쉽지는 않은 것 같은데, 다시 이제 좀 정신 차리고 일어나서 저만의 시간을 확보하려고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